It's Charlie's World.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오후 들어서 제가 자료를 찾아보다가 아, 이것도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참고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의미에서 이번 영상을 이제 제작을 하게 됐는데, 자, 지금 이제 그냥 어떻게 보면 이건 폭등도 아니고 폭락도 아니고 그냥 사실 상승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사실 그렇죠. 그냥 견조한 흐름? 어, 흐름 장세라고 말하면 그게 제가 봤을 때 가장 알맞는 단어의 표현인 것 같고, 지금 이제 어, 사실은 등락폭이 많이 크지 않은 어떤 비트코인 장세가 한동안은 이번, 이번 주 이제 어, 말이죠. 이번 달 말이죠. 그러니까 삼십일 일 날 씨엠이 선물 만기이기 때문에 그 바로 전까지가 지금 알고 보면 한 육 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전까지 한 번의 상승장이 한 번에 한 번 더 올 거다. 근데 미니 반등이죠. 그러니까 사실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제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 비, 지금 보면은 엑스알피가 사백육십삼 원, 사백육십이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단기적으로 이게 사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살짝 조정, 그리고 한 며칠을 보내다가 이제 한 다음 주 중반 정도 갔을 때 그때서부터 잠깐 랠리를 펼치면서 오백오십 원, 어, 오백오십 원 정도는 한 번 더 찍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씨엠이 선물 만기, 어, 무렵에서 다시 한번 조정 장세가 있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엑스알피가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어떤 그런 장세로 간다면 나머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알트코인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아마 비슷한 패턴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리플에 관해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뭐 천만 원인데 리플 코인이 뭐 갑자기 사천, 사천 원이 된다거나, 근데 그런 거는 진짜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어, 어디까지나 이제 현실적으로 우리가 접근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천 원을 못 간단 말씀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 이천오백만 원, 뭐 이천팔백만 원 언저리까지 갔어. 그러면 뭐 오천 원이 된다, 이런 거는 사실 의미가 있, 있거든요. 사실 그런 분석은. 근데 그거는 지금 장세에 제가 봤을 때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탈비트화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제가 봤을 때 좀 약간 섣부른 판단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어쨌건 어, 리플코인은 지금 지리하게 하는데 사백팔십 원에서 뭐 다시 한번 조정 장세 사백육십 원대로 살짝 내려와서 사백칠십 원대 머물렀다가 또 며칠 보내다가 한 이, 삼 일 보내다가 중반서부터 다음 주 중반서부터 어, 오백오십 원까지 어, 한 번에 랠리를 한번 거친 다음에 씨엠이 선물 만기에서 그 전에 어, 한 번에 등락폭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 이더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런 관점으로 이제 우리가 접근해야 되는데 더블, double bottom. 예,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게 어떻게 보면 저는 약간 그렇게 보이거든요. 역 Head and Shoulder 패턴하고도 약간 비슷하게 지금 보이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이더도 삼십만 원 고지를 계속 못 넘는데 어, 약간의 반등세가 있을 수 있다. 근데 이게 무슨 뭐 강하게 랠리를 펼친다는 말씀이 아니라 제가 방금 전에 그 리플 같은 경우도 말씀드렸잖아요. 리플도 살짝 올랐다가 또 다시 제자리 걸음, 어, 살짝 이렇게 내려와서 사백칠십 원대 그 언저리에서 한 이, 삼 일 있다가 그 다음에 오백오십 원대. 근데 이더리움도 엇비슷하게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삼십만 원대를 계속, 계속 못 뚫고 있는데 삼십만 원 고지를 살짝 넘어서 뭐 삼십일만 뭐 오천 원이라든가 삼십이만 원대까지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삼십만 원, 삼십 몇만 몇천 원까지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랠리. 근데 랠리가 뭐 엄청난 반등폭이 있는 건 아닌데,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어, 모든 사람이 아마 그 보는 관점이 유월 달, 그러니까 오월 삼십일일 날 씨엠이 선물 만기 그 전에까지는, 어, 아마 기관 투자가들도 아마 시기를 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는 관점을 말씀드릴 뿐이지 정확히 백 퍼센트 맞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예, 제, 제가 이제 제 영상을 아마 계속 구독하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참고로, 예, 앞으로 시세 형성이 대충 그래프가 어떻게 될 것 같은가에 관해서만 그림을 한번 퍼즐을 맞춰 보시라는 의미에서 이 영상은 제작을 하는 거지 똑같이 쫓아해가지고 괜히 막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많은 생각과 많은 어떤 그 분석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결론을 내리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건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의 포트폴리오인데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왜 그러냐면 호라이즌 트러스트하고 지금 보시면 지캐시 트러스트가 있는데 보시면은 요즘에 영지식, 영지식 증명 관련한 코인들이 영 메가리를 못 쳐요. 힘이 없어. 근데 그게 다 있거든요. 기술적 분석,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코드적인 관점에서 이제 접근하면 지금 사실 약간 취약세에 몰린 건 사실이에요. 지캐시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 우리가 생각하는 지캐시가 반등 펌핑이 올 수 있는 그거는 이번 구간을 분명히 넘어야 된다. 근데 그게 지, 그러니까 호라이즌도 거기에 이제 포함이 돼요. 제가 이제 아는 분한테 여쭤봤는데 그분이 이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지금 당분간은 영지식 증명 관련한 코인들이 한 뭐 그렇겠지만 뭐 이 또한 모네로도 한동안 그랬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어떤 어 뭐 부정적인 어떤 그 견해가 시장에서 다시 한번 재편돼서 긍정적이게 아마 와전되는 어 양상이 펼쳐지면 다시 한번 랠리가 펼쳐질 거다. 그래서 뭐 이렇다고 해서 이제 영지식 증명이 망한다는 말씀이 아니라 이제 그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무슨 말, 저는 이제 오히려 어 지금 왜 시세가 못 가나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캐시 같은 거나 호라이즌 같은 경우, 그러니까 영지식 증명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거는 영국의 파운드화요. 네, 파운드화도 지금 시세가 계속해서 차트상 바, 이렇게 딱 봤을 때 계속해서 안 좋은 쪽으로 계속 흘러가는 지금 현재 형국이다. 근데 아마 아시겠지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currency들 있죠. Fiat money.
뭐 한국의 원화가 됐든 위안화가 됐든 어, 엔화가 됐든 뭐 하다못해 달러 인덱스도 그렇고 다 전 세계에 있는 지금 어, 피아트 머니는 이천이십 년 쪽으로 가면 갈수록 그 값어치가 인플레이션 대비해서 계속해서 상쇄할 수밖에 없어. 점점 점점 그 구매 가치력이 계속해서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근데 그게 단적으로 인플레이션뿐만 아니라 따-, 상대적으로 다른 것도 있거든요, 사실 보면. 근데 지금 상황에서 미국에서 양적 완화를 대대적으로 더 이상 할 수 없는 형국, 일본도 아베노믹스를 계속해서 할 수 있, 할 수 없는 형국, 한국 같은 경우도 다른 식의 타개책을 마련해야지 여기서 괜히 어설프게 양적 완화를 진행하면 원화 가치만 괜히 어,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서 인플레이션만 가중된다. 근데 전 세계가 지금 영국도 하다못해 지금 브렉시트 때문에 이런 와중에 있는데, 어? 어느 나라가 어느 국가가 지금 거기서 면제를 받겠어요. 지금 미중 무역 갈등은 미국이 결국에 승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중국이 이길 수 있는 게 아니고 결국엔 제로섬 게임이다. 결국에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그런 영화의 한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은 지금 그런 그림을 만들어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구체적인 거는 유월달, 유월달쯤에 조금 더 디테일한 아마 사진이 우리, 사진을 우리가 어 볼 수 있을 거라 판단을 하는 거고, 자, 이거는 아톰코인인데 아톰코인도 지금 계속해서 아마 상승 랠리를 펼칠 텐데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사토시가로 했을 때 오천구백팔십오 사토시, 아니면 육천 사토시는 아마 넘었을 텐데 어 육천칠백팔십삼, 삼, 사, 어, 팔십삼 사토시를 찍으면 칠천 사토시까지는 분명히 갈 수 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단기적인 어떤 그런 접근으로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때 아톰코인 보유자는 나쁘지 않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랠리를 한참 펼치다가 이번에 이제 조정 장세가 있고 double bottom을 지나서 지금 상승 추세 랠리로 유월달 들어가면서는 계속 랠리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중장기 포트폴리오 어떤 그, 어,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제가 봤을 때 아톰코인도 나쁘지 않은, 어, 값어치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redenomination의 괴담 때문에 금값이 오른다고 사실이 아닙니다 라는 어떤 그 기자의 해석이 여기 나왔는데, 어, 제가 계속해서 한번, 계속해서 이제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국내 금값, 국제시장의 연동, 케이알엑스 금시장서 오십이 주 최고가는 환율 탓, 개인 영향도 미미, 물가와 redenomination 이론적, 실증적 상관관계도 없다. 그리고 redenomination 연내 추진은 가짜 뉴스다. 그러니까 진짜 뉴스하고 가짜 뉴스를 여러분들은 구분을 하셔야 되는데, 금값 얘기, 그리고 하다못해 달러 얘기 같은 것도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뭐 망한다, 아이엠에프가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다, 막 이렇게 어떤 매스컴들에서는 막 그걸 부추겨.
근데 저도 화폐개혁이라는 거는 만약에 암호화폐 기반으로 해서 다른 쪽의 양적 완화를 진행한다면 그거는 가능하겠지만 뭐 지역 화폐라든가 뭐 경기 화폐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또 다른 어떤 성질의 양적 완화를 한다면 그거는 가능한데 현재 시점에서 우리나라 같은 미국 같은 나라가 개발도상국 그런 입장도 아닌데 여기서 화폐 개혁을 한다? 예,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거는 제가 봤을 때 못, 어, 나올 수 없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쨌건 지금 금값 괴담, 예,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경제에 관해서 안 좋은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유튜버들, 뭐 여, 여, 뭐 블로거들이나 그런 사람들이 지금 한국 경제 무너진다 이렇게 말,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지켜보자고요. 예, 저는 이게 통일 문제하고 한국, 한국은 어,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통일, 통일이라는 어떤 그 강력한 어떤 그게 플러스적인 요인되는 그 이슈거리가 이벤트성 거-, 그런 호재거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게 트리거 삼아서 한국 경제가 되게 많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다른 나라 경제는 오히려 꺼, 꺼져도. 예. 저는 이제 그거에 관해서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고, 자, 골드 가격 천이백팔십오 달러, 실버 가격 십사 달러 육십삼 센트. 현실을 알자는 거죠, 현실을. 예. 어쨌든 현실 알자는 거 말씀드리고, 또 하나 이제 이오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데 십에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베네핏을 지금 시세에서 갖춰질 수 있다. 그래서 단기적 측면으로 접근하실 분들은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하실 때 그 정도 언저리, 어, 예, 걸어 두시면 분명히 매이, 어, 매도 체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뭐 적극적으로 이걸 매수하자라는 의미에서 제 이번 영상은 말, 어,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막 설명을 드리는 건 아니고 개인적인 생각을 제가 말씀드릴 뿐이에요. 그래서 이거 지금 십 퍼센트는 단기적으로 뭐 이게 랠리를 펼친다라기보다 이렇게 갈 확률이 높다, 어, 라는 거를 이제, 어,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 중요시하게 지금 아직까지 시간이 안 왔지만 지금 이십오 일이잖아요. 근데 삼십일 일 날 씨엠이 선물 만기기 때문에 그 전까지 한 번 랠리가 있을 때 이오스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다른 코인들 있죠. 그런 것들도 한번 장세가, 어, 랠리가 한번 펼쳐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덜컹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유월 달부터 새롭게 랠리가 펼쳐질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하거든요. 근데 비티티는 지금 일 점 사육에서 지금 조정 장세가 있는데 아마 다음번 랠리가 가면 일 점 사육에서 더 올라가서 이번에 일 점 육공을 어, 찍었었는데 아마 그거보다 아마 조금 더 올라가서 다, 또다시 조정을 할 거예요. 예, 그래서 어쨌든 우상향 관점은 깨지지 않았다는 걸 이제 강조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예, 즐거운 주말들 되세요. 예, 항상 감사합니다.